구해올게.
조명.
오케이.
조명 졸라 밝네요.
멋사 이때 소리 질른다.
아! 무서워! 우리 자기가 어디 갔어? 무섭다고. 나 왜 비동도 없어? 아니야.
야!
자기야 무서웠어.
야!
자기야 무서웠어요.
야!
왜?
너 여기 왜 있어?
나 남자친구랑 데이트 중이었어.
남자친구 어디 있는데?
남자친구 등장.
여보! 얘 아니에요, 얘 아니에요, 얘 아니에요.
어, 여보 무슨 일이야?
잠깐 나와봐.
핑맨 남자친구 죽인다.
여보, 이 여자 누구야?
이딴 놈 만나느라 날 버린 거야?
버린 건 아니에요. 둘 다 만나는 뿐이에요.
내 눈 똑바로 봐. 진정으로 너가 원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내 눈망울에 비친 네 얼굴 모습을 보면서 얘기해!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야?
자기야 사랑해!
이때 핑맨 마누라 등장.
엄마! 엄마 이 이 이 이 옆에 있는 누구예요?
얘 누구예요?
얘, 얘 마누라 데스크 아니 마누라.
핑맨 마누라 죽인다.
우리 둘뿐이야.
마누라 남자친구 등장.
<laughs> 마누라 남자친구가 있어.
마누라 남자친구 등장.
네가 내 마누라를 죽였어! 아니 남자친구, 아니 여자친구를 죽였어!
죽인다.
이제 우리 둘뿐이야.
한, 너 왜 이렇게 세컨가 많어?
사랑해.
진짜 나, 나, 나만 바라볼 수 있어?
너만 바라볼 수 있.
내 거야!
안 돼!
핑맨, 핑맨 교통사고.
안 돼! 떠났다! 천국에서도 좋아합니다. 참이슬.
<laughs> 자, 참이슬 광고, 오케이.